KeyPoint 십삼 번 보겠습니다. 약관의 주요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약의 성립은 일 회 보험료 납입 아니죠. 보험계약자의 청약, 보험회사의 승낙, 요 두 가지 가장 기본적인 시험 문제인데도 한 번씩 나오죠. 청약 철회, 청약 철회는 뭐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보험증권을 받은 날로부터 십오 일 이내, 청약일로부터 삼십 일 초과 못한다 이거죠. 자, 청약철회 불가계약, 이게 바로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입니다. 청약을 한 날로부터 삼십 일 초과 못한다 그랬죠. 자, 진단계약, 그 다음에 보험기간이 구십 일 이내인 계약, 그 다음에 전문금융소비자가 체결한 계약, 요거 다 청약철회가 불가능합니다. 금융, 전문금융소비자는 어떤, 그러니까 정부, 지방자치단체, 주권상장법인, 뭐 이제 요런 데가 전문금융소비자에 해당이 되겠죠. 세 번째, 약관의 교부 및 설명 의무. 삼 대 기본 지킴이 생각하셔야 됩니다. 자, 교부 설명 의무, 자필 서명, 계약자 보관용, 청약서 전달. 자, 요거 위반을 했을 때는 계약이 성립한 날로부터 몇 개월? 삼 개월 이내에 계약자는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계약 전 알릴 의무 위반, 고지 의무 위반인 경우에는 보험회사는 그 계약을 해지 내지는 보장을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. 보험회사의 책임 개시 시점은 일 회 보험료를 납입을 어, 한 이후부터, 예, 일 회 보험료 납입일로부터 회사의 보장 개시일은 시작이 됩니다. 보험계약은 무효 보겠습니다. 보험계약의 무효 사유 세 가지 있었죠. 그죠? 첫 번째, 타인의 사망보험계약에서 피보험자의 서면 동의를 계약 체결 전까지 얻지 않은 경우, 요거 첫 번째입니다. 두 번째, 만 십오 세 미만자, 심신상실자, 심신박약자를 피보험자로 한 사망보험계약, 요거 예, 무효입니다. 세 번째, 계약 체결 시 피보험자 나이가 미달되었거나 초과된 경우, 자, 타인의 사망을 보장하는 보험계약, 만 십오 세 미만자 안 되죠? 요거 이야기하는 겁니다. 요거 세 가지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부활은 보험료 미납 해지, 보험료 미납으로 인한 해지되었고요. 해약 환급금을 수령하지 않았을 경우에 삼 년 이내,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거죠. 자, 특별 부활인 경우에는 보험 수익자가 계약자의 동의를 얻어 계약자 명의를 보험 수익자로 변경하여서 부활을 청약할 수 있는 것이 특별 부활입니다. 보험계약 내용 변경 가능하죠. 그죠? 회사의 승낙이 대부분 다 필요합니다. 회사의 승낙이 필요 없는 것은 뭐죠? 보험 수익자입니다. 그 다음에 피보험자는 아예 변경이 안 된다라는 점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.
함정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보험증권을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이 아니라 십오 일이죠. 십오 일. 두 번째, 주권 비상장법인. 주권 상장법인은 전문금융소비자에 해당이 되는데 비상장법인은 전문금융소비자에 해당되지 않죠. 일반금융소비자입니다. 세 번째, 보험회사의 승낙이 이루어진 날이 보험회사의 책임개시일이다. 보험회사의 책임개시일은 제일 회 보험료 납입일이죠. 네 번째, 보험계약에 대한 분쟁이 있는 경우 분쟁 당사자 또는 기타 이해관계인과 보험회사는 생명보험협회장에게 조정을 신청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금융감독원장에게 조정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, 보험 수익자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보험회사의 승낙이 필요 없죠. 보험회사의 승낙이 필요 없는 보험계약 변경은 보험 수익자입니다.